임대차 계약이 종료되면 임차인은 임대차 목적물을 임대인에게 인도할 의무가 있고 임대인은 임대차 보증금을 임차인에게 반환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의무는 동시에 이루어져야 하는 의무입니다. 내가 임대인이 아직 나의 의무를 이행하지 않고 있는 동안에는 상대방이 임대차 목적물을 인도하지 않더라도 채무 불이행이 성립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상대방의 채무 불이행에 따른 손해배상도 청구할 수 없는 것입니다. 만약에 임대인이 임대차 계약 종료 후 임차인의 채무 불이행을 이유로 이사 비용, 짐 보관 비용, 뭐 중개 비용 등과 같은 손해를 어, 손해배상 청구를 하시려면 우선 보증금을 임차인에게 반환하셔서 임대인의 의무를 다 하셔야 합니다. 만약 임차인이 수령을 거부한다면 공탁을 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소송을 하게 될 경우 소송 비용은 패소자가 부담하므로 소송 비용에 대해서는 승소 시 임차인으로부터 당연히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네. 손해배상, 뭐 이사 비용, 심지어 뭐 에어컨을 설치하느라 또 에어컨 떼느라 비용이 들었다라고 하시는데 이 경우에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나의 의무를 다 하고, 나의 의무라는 거는 임대차 보증금을 반환해야 되는 것이잖아요. 반환을 했는데도 상대방이 하고 있지 않으면 이제 손해배상 청구를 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그걸 하지 않고 있는 경우에는 어, 소송 비용 정도만 받으실 수 있어요. 상담을 하러 오실 경우에 지금 설명드린 것처럼 손해배상을 청구하시려면 이런 이런 걸 하셔야 된다. 근데 만약에 보증금 반환을 하실 수 있는 뭐 여력이 없다든지 여의치 않을 경우에는 그런 비용은 받으실 수 없고, 만약에 이제 조정으로 가게 되면, 판결을 받지 않고 조정으로 가게 되면 서로 협의에 따라서 만약에 임대인의 경우에는 조금 기간을 좀 더 주는 대신에 그런 비용들을 보전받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문제 해결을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